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드디어 마계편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아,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달. 아, 달이에요. 달까지 왔어요. 여기는 제가 이제 처음에 냥코대전쟁 처음 했을 때 그 세계편 제3장 달이 무지하게 어려웠어요. 거기 제가 한 보름 동안, 아, 보름은 좀 너무했고 한 일주일 이상 클리어를 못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 여기 달이 이제 와서 악마성이 출현했어요. 여기 이제 대신관 마본, 새로운 적이 나오죠. 여기 근데 얘가 독을 쏴요. 독. 그 다음에 뭐 데빌 멍뭉이, 뭐 푸들 기본자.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분노의 블랙 고릴라 자식이 나옵니다. 얘가 7마리까지 나옵니다. 7마리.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정보를 보니까 이게 이제 블랙 고릴라 아저씨 요게 이제 요거 나오는 타이밍이 좀 어렵다고 해요. 뒤에 독까지 쏘고. 아, 그래서 지금 고민인데, 그래서 일단 저 고기 방패를 조금 좀 보강을 했어요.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독이 나오니까 라스트 보스 가졌고, 아, 얘가 그 고릴라 아저씨를 조금, 그 다음에 이제 얘로 좀 잡을 거고, 이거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일단 한 번에 클리어는 좀 힘들겠죠. 처음에는 일단, 아니, 아, 그 도령 끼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거 한 번에 클리어는 아마 안 될 거예요. 이거 도령, 이게 이제 돈이 좀 안 모인다고 합니다. 자, 달입니다. 달. 자, 달인데, 자, 이 데빌 멍뭉이. 그 라스트 보스가 이게 공업 혼신의 격이 잘만 터지면은, 아, 저, 아, 지금 저게 아, 잠깐만. 야, 이게 지금, 이게, 자, 아, 이거 지금, 야, 오지마, 오지마. 잠깐만. 아, 자, 얘 또 죽으면은, 아, 좋아요. 자, 골라 아저씨.
이제 정신 없습니다. 지금 고릴라 아저씨 왜 안 나오지? 아, 그 린린이 제, 자, 나왔어요. 고릴라 아저씨. 자, 일단 크로노스랑, 자, 크로노스가 저 고릴라 아저씨를 좀, 아, 자, 아유, 다행이에요. 크로노스 좀 안 맞았죠? 아, 돈 진짜 안 모이네. 자, 라스트 보스 한 번 더. 쟤 지금 아직 쉴드 안 깨진 것 같은데? 아이고, 린린이 공격을 못하네, 린린이. 아, 좋아요. 자, 라스트 보스가 혼신의 일격 때리고, 아이. 자, 린린. 자, 이제 고릴라 아저씨 나왔으니까, 자, 거북한 나가서, 자, 황수. 잡았네? 아, 황수 괜히 뽑았다. 오. 아, 근데 이거 일단 밀리진 않죠? 야, 린린이, 아, 저 지금 쉴드 아직 안 깨진 것 같은데? 오, 야, 큰일 났다, 이거. 자, 라스트 보스 하나 더. 자, 라스트 보스. 자, 이거 지금 세 번째죠, 라스트 보스. 자, 라스트 보스, 제발. 아, 이거 황수가 이 뒤에서, 아, 야, 야, 아, 야, 라스트 보스, 제발, 이번에. 아, 좋아요. 자, 캉캉이가 한 번 더. 야, 캉캉아, 제발. 야, last boss. Last boss, 제발. 제발. 라스트 보스, 제발. 위험하다, 위험하다. 먼저 때려야 돼, 먼저 때려야 돼. 아, nice, nice, nice. Nice. 자, 그 다음에 크로스를 지금 뽑아야 되나? 아. 자, 저 일단 넬르미를 잡은 다음에 크로스. 지금 크로스는 딜을 넣는 애가 아니라 가지고, 자, 린린을 뽑아야 돼. 린린. 린린이 지금, 아, 쟤 지금 아직 쉴드가 살아있어가지고, 제 쉴드를 빨리 깨야 되는데, 아, 제 쉴드를 어떻게 깨지?
자, 일단 멈추고, 자, 자, 못 멈췄다. 자, 라스트 보스 한 번 더, 라스트 보스 한 번 더. 와, 저 쉴드 어떻게 깨져, 쟤? 야, 골치 아프네? 잠깐만. 얘 또 뭐야, 이거? 아이, 좀비가 지금. 자, 공업됐어요. 자, 이거 지금 쉴드 깨는 게 문제인데. 야, 큰일 났다, 이거. 자, 황소, 황소, 황소. 자, 황소. 자, 황소가, 아, 좋아요. 안 돼, 안 돼. 지금 독 맞았는데? 자, 린린이 다시 가서. 야, 저 쉴드만 좀 빨리. 쟤 왜 이렇게 안 죽어? 자, 라스트 보스 다, 자, last boss, last boss, last boss. 야, 제발 쉴드. 야, 잠깐, 깨졌나? 린린이 먼저 때려야 되는데, 쟤 지금 공격 속도가 너무 좋아서 린린이 지금 못 때리는 것 같아요. 오, 됐다, 됐다. 아, 이거 다시 봐야겠는데 지금 쉴드가 깨졌었나 보네? 누가 깼지? 자, 크로스 나가고, 크로스 나가고. 자, 여러분, 야, 자, 이제 마계편. 자, 마계편 올클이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블랙 고릴라 아저씨 또 나올 텐데, 이건 거의 클리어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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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블랙 고릴라 아저씨가 저거 안 먹는구나. 자, 라스트 보스가 막판을, 자, 막 나오네? 아, 맞다. 성치면은, 맞다. 성체력이 떨어지면은, 야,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라스트 보스가, 아, 성체력이 떨어지면 맞아. 쟤네들이 나와요. 두 마리가. 자, 라스트 보스가 마지막을, 아, 자, 이럴 때 혼신의 한번 터져줘야지. 라스트 보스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혼신의 한번 터져주면서.
아, 이거 마무리가 이 라스트 보스에 삐졌나? 그동안 안 써가지고. 자, 마지막. 자, 혼신의 일격. 야, 제발. 야, 지금 구독자님들이 보고 있다. 제발, 제발. 내 체면도 있잖아. 자. 야, 야, 지금 라스트 보스 제발, 제발. 아무튼 자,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자, 황금 계단의 열매네요. 자, 그러면 all clear 됐죠? 한 번에 클리어했네, 한 번에. 야, 뭐야? 이거 또 하는 건가? 이거 예전에 얘 클리어 했죠, 이거는? 그, 뭐지, 이거? 아, 그냥 있는 건가? 뭔지 모르겠네, 저거는. 저건 나중에 제가, 그러면 이제, 마계편을 클리어하잖아. 마계편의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다시. 그러면 이거 지금 클리어 다 한 게 아닌가? 그 마계, 저거, 이거 또 해야 되나? 마계 화산. 이거 또 해야 되나? 저거 플래티넘 티켓 받으려면 또 해야 되나 봐요. 아, 그러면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마계 화산 한 번 더. 똑같이 가져갈게요.